이어서 만나볼 초대 손님은요, 아주 특별한 사연을 지닌 분인데요. 구순, 즉 아흔 살을 맞은 아내를 위해서 무려 다섯 번의 생일 잔치를 연 분입니다.
네, 아내를 위해서 왜 다섯 번의 생일잔치를 열게 됐는지 정말 궁금하실 텐데요. 그에 앞서서 이 생일잔치를 준비하기 위해서 무려 삼 년이라는 준비 기간이 걸리셨대요. 어떤 사연인지 정말 궁금한데 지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르신 나와주세요.
어서 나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아침마당 대구를 위해서 귀한 발걸음 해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앉으십시오. 앉아주십시오. 예. 네, 먼저 우리 아침마당 대구 시청자분들께 인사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대구 광역시 서구 평리 일동에 사는 김규오 할아버지입니다.
네. 김규오 선생님, 제가 앞서서 그 아내분의 구순 생일을 맞아서 잔치를 다섯 번이나 해드렸다고 소개해드렸는데 실례지만 우리 어르신 연세는 어떻게 되십니까?
네.
예, 저는 호적상에는 삼십칠 년생인데 실제 나이는 올해 꼭 구십입니다.
아우, 그러니까요.
어, 정말 정정하신데요. 어, 백 세 시대로 모자랍니다. 이백 세 시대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럼 혹시 지금 일도 하고 계신가요?
예,
일도 하고 계신가요?
예, 어, 요사이는 아직도 봉사활동을 한 군데서 하고 있고,
네.
예.
네.
그 다음에 노인 일자리 사업 이래가지고
예.
네.
하고 있습니다.
어, 요즘은 뭐 노인 일자리 사업 중에서 노인이 노인을 돌보는 노노케어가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종사하고 계신 건가요?
예, 예, 하고 있는 노노케어인데,
예.
네.
예, 노인 노노케어 사업은 어, 대구 남부 노인보호 전문기관에서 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네.
예.
네.
어, 모집을 해가지고 홀로 사는 독거노인이
음.
예.
홀로 사는데 불편한 점, 자기가 할 수 없는 일, 이러한 것을 가서 노인을 도와주는 사업입니다.
음. 네.
그러시군요. 지금 그 일을 하고 계신
네.
예.
거죠? 예. 뭐 아흔, 구순이라는 나이가 무색할 만큼 이렇게 정정하시고 이렇게 계속 활동도 하고 계신데 저희가 오늘 어르신을 초대한 이유가
맞아요.
예.
아내분을 위해서 생일 잔치를 다섯 번이나 열어드렸다는 그런 특별한 사연이 있어서 초대를 했거든요.
네.
예, 고맙습니다.
먼저 그 아내분 생일은 언제였나요?
예, 집에 우리 할머니 생일은 십일월 이십육일입니다.
음. 혹시 음력인가요?
예.
아, 그럼 작년 그날
오.
그렇지요.
예, 당일에 생일 잔치를 다섯 번 하신 건
아니,
아이, 설마
아니겠죠?
아니지요.
아니겠죠.
<laughs> 그 생일을 기준으로 해서
<laughs>
예, 예.
네네.
전후에
전후에.
어.
예, 다섯 번을 했어요.
그러셨군요. 예.
그렇군요. 아내의 구순잔치를 다섯 번이나 한 사연을 듣기 전에 어디에서 어떤 분을 초대해서 총 오 회 생일잔치를 여셨는지 궁금해요. 좀 알려주세요.
예.
일 회 생일은 어디에서?
네.
예, 제일 첫째 처음에는 어, 내가 살고 있는 동네,
예.
네.
앞집, 옆집, 뒷집, 이웃,
예.
네.
이웃 사촌이 네. 실제로 요새 멀리 있는 아들, 딸보다도 더 저희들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동네 잔치로서 동자님을 위수해서 통장님,
동네 잔치로.
와.
또 그 외에 저를 알고 있는 사람, 제가 도움을 받은
오.
예.
사람들.
아.
예를 들면은 전기가 집에서 고장이 났어요.
예, 예.
그러면 그 전기를 고치려면 내가 못 고치니까 기사들을 불러야 되잖아요.
오셔야죠.
네.
예.
이런데도 이웃에 있는 그 기사는 내가 밤중이라도 전화하면 쫓아옵니다.
달려와 주는군요.
그렇게 도와주는 분들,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일 차로 모셨습니다.
어. 아, 그러니까 첫 번째 생일 잔치는 평리동 잔치였어요.
동네 이웃잔치.
<laughs> 네.
동네 잔치군요.
예, 예, 예.
네, 네, 동네 잔치.
<laughs> 예.
그럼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이제 우리 할머니하고나 하고가 평리교회 교인입니다.
네.
아. 그래서 교회의 여러 분들
어.
분들이가.
다는 초청 못하고 이래가지고 그 교회 식당에서 백오십 명 점심 식사를 <laughs> 제공했습니다.
음. 와. <laughs> 오.
그게 제이 회 생일잔치.
예.
그렇죠.
세 번째는요, 그럼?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 이제 제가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 데가 뭐냐면은, 어, 대구광역시 문화재 지킴이 자원봉사단입니다.
아, 문화재 지킴이.
문화재를 지키는.
네.
예.
네, 아주 중요한 일이죠.
그래서, 어, 그 지킴이 회원이 한 사백 명 되는데
예.
와.
그것도 다 초청을 못하고
예.
네.
그 중에서 참 가장 수고를 마시는 한 분들 한 오륙십 명.
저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사백 명 초대하셨다는 줄 알았는데
어, 저도요.
<laughs>
그래도 오륙십 명도 많은 건데.
엄청
예.
예.
많아요.
예. 그 다음에,
네, 네, 네 번째.
그때가 이제 제 삼 회 생일잔치였고요.
예.
두 번 더 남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 제가 이제 노노케어 사업단에 이제
네.
네네.
노인 일자리 한다 그랬잖아요. 거기에도 회원이 한 백오십 명 되는데 음. 또 다 초청을 못하고 그 중에 팀장들만, 가장 수고를 많이 한 팀장들 십오 명 네.
음. 어 막 그것도 얼굴이 너무 하셔.
예, 또 식사를 한번 대접했어요.
지금 보니까 좀 아쉬워하시네요. 다 초대하고 싶었는데 다
예.
예.
초대를 못 하셔가지고.
일단 지금 거의 뭐 한 삼백 명 된 것 같아요, 지금까지.
예. 그 다음에
<laughs>
그러니까요.
이제 나, 나머지 마지막이 제가 이제 사범학교를 나왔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안동 사범학교 팔 기 동기회가 대구 시내에 아, 백오십 명 친구가 있었는데
어.
예.
요사이 나오시는 분은 한 이십 명 내지 한 이십오 명 그 정도 해가지고 이십 명을 초청해서 어, 식사를 같이 나누었습니다.
음.
아, 이 동기 동창들한테도 아내 생일을 자랑하고 싶은 그 마음이 느껴지네요.
어. 음.
그러면서 선생님 일, 이, 삼, 사, 오 회 생일잔치 통틀어서 오신 초대 손님이 몇 분 정도 되는 겁니까?
어, 저도 궁금해요.
약 한, 한 삼백 명.
삼백 분.
<laughs>
그러니까. <laughs> 진짜.
<laughs>
이야, 엄청나시다, 진짜. 근데 이게 생일이라는 게 일 년에 한 번씩 매년 이렇게 돌아오는 거잖아요.
예.
근데 가족들, 친구들 간에도 사실 그거 한 번 빠뜨려도 좀 서운한데 반대로 한 해 생일을 다섯 번이나 이렇게 파티를 해주셨으면 할머니 너무 행복해 하셨겠어요. 우리 그 할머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감동.
예?
할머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예. 김분희.
아, 김분희 여사님. 가장 네. 세상에서 행복한 우리 여사님이신데 오늘 왜 김분희 여사님 안 오셨어요?
아, 예. 저의 그, 저, 김분희 할머니는 한, 한 오 년 전부터 치매기가 있어가지고, 어, 그것이 점점 자꾸 이제
음.
악화가 되어서, 네.
심하게 돼가지고 집에서 한 이 년 동안은 제가 모셨습니다.
어.
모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오후에 집에 가니까 냉장고 앞에 쓰러져 가지고
아이고.
전부 옷을 다, 다 버리고 일어나질 못하고 이래.
음. 음.
나 못 일어나.
네.
그래 가서 앉으니까 정말 일어나질 못해.
음.
그래가 전부 이제 옷을 다 이제 정리를 하고, 어, 일어나키니까 허리를 못 써요.
네.
음.
다리를 못 써.
갑자기 안
음.
그래가지고 바로 일일구 불러가지고 동산병원에 입원하니까 이쪽 왼쪽 다리 대퇴골이 부러져 버렸어요.
좋으셨구나. 아이고.
예. 그래가지고 바로 입원을 해가지고 그 이튿날 수술을 하고 난 뒤에 이제 요양병원에 가서 요양을 하다가 그 다음에는 요양원으로 이제 옮겨 놓고 지금
음. 아, 지금은. 음. 음.
음.
요양원에 계십니다.
계시는구나.
네.
아니, 그럼 지금 현재 치매로 그 요양원에 계시면 생일 잔치를 해드려도 주인공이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laughs> 그렇죠.
네.
그 이제 처음에는 뭐 그렇게 기억이 어, 망각하진 않았는데 차차 해가지고.
네.
그래 이제 제가 이제 생활잔치 하, 하려고 마음을 먹은 것이 한, 한 삼, 사 년 전부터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새 가가, 그 이제 생일잔치 하기 전에 가가지고, 아, 당, 당신 생일잔치를 내가 한 번도 못 차려줬는데 음. 지금이라도 우리가 구십 되도록 살았으니까, 응?
음.
장애, 자, 당신 이제 그 생일을 기준해가지고 우리를 도와준 모든 분들에게 식사라도 한번 대접을 하자.
음.
그런 뜻으로 마련한 것이 생일잔치입니다.
네.
아내분 생일을 축하할 겸 또 여태까지 도움받았던 분들에게 감사의 자리를 마련할 겸 해서 하셨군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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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한 번도 생일 잔치를 못 하셨다고 <laughs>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그럼 젊었을 때 아내분 위해서 생일 잔치를 마련해 주신 적은 한 번도 없으셨었어요?
<laughs> 그래, 이제 제가 이제 그, 저, 어, 교사 생활을 할 때 촌에 있다가 대구에 왔었는데, 뭐 촌에 있다가 대구에 오니까 그 생활 패턴이 전부 다 달라져 버리잖아요. 그래서 참 촌에 있다가 구경도 도시 못한 대구 시내 구경, 막 일요일만 되면 그래도 아들하고 같이 데리고 소풍 삼아 경주도 한번 가보고,
네.
음.
어? 사방에 돌아다니면 구경도 시키고 한 그런 세월들도 있었습니다.
음, 그래도 어쨌든 젊었을 때는 생일을 잘 못 챙겨주셔서 좀 마음이 쓰이셨던 것 같은데 그러면 이번에 생일 잔치 했을 때 아내분 반응 어떠셨어요?
네.
아내분께서, 김분희 여사님께서 엄청 좋아하셨죠?
예.
<laughs>
그래서 이제 막 기억이 많이 상실이 되고 이랬는데도 이제 제가 가가지고, 어, 당신 계실 때는 내가 왜 뭐 차려줬느냐 하면 또 막 젊어서는 뭐 그냥 그냥 생일 지냈는데 그 다음부터는 이제 아들이 이제 크고 이러니까 뭐 아들 딸도 이제 준비하고 이랬지만은 나는 이제 그 당시에는 대구시하고 경상북도가 합해가지고 경상북도 대구시가 돼요.
네. 네. 음. 네.
그때 내가 대구시에 있다가 팔 년 만에 고향으로 다시 전출이 돼버렸습니다.
네.
아, 떨어져 계셨군요.
그러니, 그러니 평소에는 어,
잘 못 챙기셨구나.
음.
뭐 그 참석을 못할 때가 많이 있었지요.
네. 어.
예.
아, 선생님,
그러니 더 좋으셨겠다.
네.
선생님 저는 삼십 년 같이 살고 있는데 한 번도 생일을 빼먹은 적이 없습니다.
음. 네.
생일, 생일 잔치도 해주고 생일 선물도 해주고
자랑입니다. 아주 그냥. <laughs>
그러시죠.
잘하고 있죠, 선생님.
아유, 자랑이셔.
저 잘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칭찬 좀 해주시라고.
<laughs> 그 자랑을 그 참 자꾸 하고
그냥 받았다고
아이고 참
그러셔, 진짜.
생각하십시오.
부럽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아니 근데 이렇게 생일 잔치 다섯 번씩이나 하시고 그 많은 분들 초대하셨으면 비용도 많이 들었을 것 같은데요. 그거 어떻게 충당하셨어요?
아까 교회만 해도 한 백오십 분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비용은 최소한으로 줄이기 위해 가지고 내가 다섯 번을 했어요. 뭐 돈 뭐 참 많은 것 같으면 뭐 한목에
네?
더 하실 수도 있어요.
뭐, 뭐 백 명이고 이백 명이고 좋은 데가 호텔이나 뭐 어디 가가지고 하면 되겠는데 이제 비용을 줄이기 위해 하는 것이고, 또 이래 하더라도 내가 아들, 딸 할 때 너들은 비용은 생각하지 마라.
네. 음.
내가 장만한다.
어, 도움 안 받으셨어요 그러면?
아. <gasps>
예.
음.
오.
내 손으로 차려주고 싶으셨나 봐요.
나중에 근데 아들도 조금 더 도와주는 게 있긴 있었는데 그건 저들끼리 이제 수의해 그거.
어.
그래 이제 어 제가 이제 그걸 어떻게 마련했느냐 하면은
아.
예.
한 삼 년 전부터 콩나물 공장이 있어요.
네.
콩나물 공장에서 콩나물을 이제 그 저 사장 싣고 오면은 그걸 할머니 몇 분 하고 이래 따듬어.
예.
예, 예.
따듬어 가지고 그걸 이제 납품을 하는 그런 콩나물 공장에 그게 제가 한 삼 년 근무를 해가지고
예. 어머.
일을 하셨어요? 일을 하신 거네요.
예, 일을 해가지고 모은 그 돈입니다.
아이고야.
진짜
와, 꼬박 삼
와, 이게
대단하세요.
년을 콩나물 공장에 출근을 하셔가지고 할머니들과 같이 콩나물을 다듬고 공장을 출근하면서 만드신 금액이 어, 어느 정도나 됐나요?
예.
예, 제가 다, 처음에는 한 천만 원 정도 이제
<gasps>
생각을 하고.
예상을
예.
네.
했는데, 어, 실제로 들어가기는 한 천이백만 원 들어갔어요.
음.
<laughs> 났는데, 어, 그래 이제 그걸 이제 어떻게 썼느냐 하면은 제가 저 자서전을 두 권을 썼습니다.
우와.
예.
아, 책을.
음.
야생초의 향기거는 자서전을 두 권을 쓰니까 그 책 하는 책 그 저 하는데 한 육백만 원 들어가대.
예. 예.
그리고 나머지 돈 육백만 원은 또 그걸로 이제 에, 충당을 하고 그렇게 했는데 그, 그 중에서 이제 에, 타올을 또 이제 그 오신 분들하고
네.
또 기념품도.
책하고 예, 예, 책하고 이제 타올하고 어, 선물로 드렸는데 그 타올 값을 아들, 딸들이
기념품들, 기념품 제작하셔야 돼요.
아, 그거는.
부담, 부담을 하셨습니다.
아,
어, 예.
예.
그랬군요. 하, 이제 꼬박 삼 년간 콩나물 공장에서 일을 해서 번 돈으로 마련한 구순 아내의 생일잔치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저희가 영상을 준비했거든요. 함께 보시죠.
아, 잔치하시는 거구나. 이게 몇 번째
몇 번째
저, 저
잔치예요?
잔치인가요?
있는 딸이 제일 큰 딸이고 가문태가 이제
아, 근데.
아,
음.
따님과 함께요.
전 회장님.
따님과
예.
어, 이게 마을에서 한 잔치인가
함께 생일 잔치하는
예,
봐요?
모습입니다.
마을에서 한다는.
그렇구나.
마을 손님들도 다 같이 기뻐하셨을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요.
예.
어허.
<laughs> 예.
표정은 좋아하시네요. 예.
예.
네.
아유, 케이크도 그냥 큰 걸 하나 놓고 또 축하해 주셨네.
아마 저 마을 분들이 많이 도와주셨을 거예요.
그래, 저, 저, 저 케이크는 또 마을의 예, 통장님이
어.
결혼, 아니 지금
또 <laughs>
이건 누
자녀분 결혼시킬 때 모습이신가요?
선사하셨습니다. 예, 저거는 이제 지킬 때가 아니고
언, 예. 예.
음.
중간에 한번 생일, 생일 때 한번 저
예.
어.
아.
사진 같습니다.
어, 아까 큰 따님 나오는데 슬하의 자녀는 어떻게 되세요?
예?
큰 따님 저희가 사진으로 만나봤는데 슬하의 자녀분은 몇 분이나 두셨어요?
예. 아, 삼남 이녀입니다.
아, 삼남이녀.
삼남이녀.
이게 아들 셋, 딸 둘 이런데 지금 아들 둘은 서울에 가 있고
어.
음.
막내 아들이 장애합니다.
아.
정신지체 장애인데 가는 지금 참 저 할매하고 나하고 같이 살다가
음.
예.
할매는 지금 가 있고 요사이는 장애한테가 저하고 둘이 살고 있습니다.
두 아내.
막내 아들과 함께
예.
음.
예.
지내고 계시고.
오남매 키우셨으니까 고생하셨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그 그간의 어떤 그 고생한 아내를 위해서 다섯 번의 또 생일 잔치를 해주셨는데 가장 행복하셔서 우리 어, 김분희 여사님 <laughs> 가장 행복하셨을 것 같고, 근데 사실은 그 삼 년간의 돈을 모아서 그거를 동네 분들, 고마웠던 분들을 위해서 같이 우리 여사님을 위해서 또 다섯 번의 생일 잔치를 한다고 했을 때 주변에 반응들이 어땠어요?
그쵸? 네. 네.
뭐 자녀분들도 그렇고 주변의 친구분들도 그렇고 뭐라 그러시던가요?
음.
그래, 자녀 아들, 딸들은 내가 사전에 그런 얘기를 하고 이제 행사하기 전에 전부 다 어, 협의를 했지요. 하니까 아버지가 하시고 싶거든 아버지 뜻대로 하십시오.
예.
음.
그렇게 해가지고 막 승낙을 얻은 겁니다.
예.
예.
주변에서는 뭐라 그러시던가요?
주변에서는 몰랬지요, 그거를.
예.
음.
모르고 이제 초청해가지고 비로소 그
그렇죠. 예.
아.
자리에서 내가 이래, 이 얘기를 하니까 이제 그렇게 알았지.
어.
예.
예.
어.
우리 선생님 때문에 딴 집에서 또 싸움이 많이 났을 것 같아요.
<laughs>
저 집 봐라, 신랑이 아내를 위해서 생일을 잔치를 다섯 번 해준다고. 근데 어떻게 그 젊었을 때 못 해줬던 그 생일 잔치를 구순이 돼서 다섯 번을 이렇게 해드리곤 하니까 어떻게 기분이 좀 어떻던가요?
아이고, 예. 그렇죠.
좀 미안한 마음이 조금 가시던가요? 아니면 네.
예, 그렇습니다. 평소에 참 못했던 그것이 지금 아프고 있으니까 더 미안한지 가지요.
음.
그래서 막 그런 제 생각을 이제 베풀었는데 그렇게 하고 나니까 그래도 조금은 이제 풀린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아프기 전에 좀 더 일찍 이런 자리 마련할까 그런 생각하셨을 것 같아요.
그렇지요. 예. 예. <laughs> 그게 참 천추의 원이 있었죠.
예.
아.
조금이라도 일찍 할
음.
예.
걸 하는 마음. 지금 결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선생님?
육십팔 년.
육십팔 년.
예.
곧 칠십 년 되시겠습니다.
<laughs>
아, 할머니가 지금 요양원 계시다고 얘기해 주셨는데 자주 찾아가시나요?
예. 그 이제 처음에는 요양병원이 좀 멀었었는데 제가
네.
원.
요양원을 옮기면서 집 근처로 집에서 한 오백 미터 떨어져
예.
음.
있는 그 가까운 데 모셔놨습니다.
아우. 네.
가면 어떤 이야기 하고 오세요?
그 지금은 다른 일을 이야기를 해도 뭐 잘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가면은 우리가 옛날에 살았던 당신이 그 요양원에 오기 전까지 살았던 그 얘기를 뜸뜸이 뜸뜸이 이래 해주면은
예.
음, 네.
그저 고개만 끄덕끄덕하고 할 그 정도입니다.
음.
근데 다섯 번의 생일잔치 해주시고 난 뒤에는 얘기거리가 굉장히 늘어났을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일 번 첫 번째 생일잔치 했을 때 당시 이랬고 저랬고 이런 얘기하면 시간 가는지 모를 것 같은데 아마 젊었을 때 많이 못 해준 생일잔치를 이제 해줬으니까 좀 막 아내한테 미안한 마음이 조금은
음.
그래서 그렇죠.
가셨을 거라고 네, 생각이
음.
예, 그건 뭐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듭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제 아내분한테 막 이야기 이런저런 이야기 해주신다고 하니까 아까 뭐 경주 이런 데 놀러 가신 이야기 해주셨잖아요.
그렇지.
어떤 추억이 가장 기억에 남으세요? 아내분과 함께했던.
역시 그 이제, 이제 어, 그, 그때 경주 가고 일할 때는 아들이 지금 초등학교 다니고 뭐 이중에 제일 맞에 중학교 다니고 이럴 때거든.
네. 네. 네.
그때는 이제 다 같이 어, 데리고 어, 경주 가고 포항 가고 갔다 온 그 기억이 제일 막 새롭습니다.
음. 포항. 음.
가족 여행 다녔던 그 기억들.
그렇죠.
음.
예.
선생님 교직에는 얼마나 오래 계셨습니까?
사십삼 년.
어이구.
아, 오래 계셨어요. 그럼 대구 경북 지역에 제자들 많으시겠어요.
그러게요.
<laughs> 그렇죠. 이제 교감 교장 한 그 외에는 이제 뭐 담임을 했으니까.
교장으로 은퇴하셨고요.
음.
예, 예.
예.
그럼 뭐 한 그렇게 빼면은 한 적어도 하면 일 년에 한 오륙십 명 잡아도 한 천에 한 오백 명
어이구.
이야.
담임을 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대구 경북 곳곳에 이제 제자들을 <laughs> 두고 계신데요.
<laughs> 예.
근데 교장으로 정년 퇴직하신 거면은 정년 퇴직할 때 받는 그 연금이나 뭐 퇴직금으로 아내분 생일 잔치를 해주셨어도 됐을 것 같은데 비용을 마련을 그렇게 따로 하셨어요.
예. 참, 이게 뭐 국운인지 제 그건지 모르겠습니다는 제가 퇴직할 때가 구십팔 년도입니다.
딱 아이엠에프 때네요.
아이엠에프.
예, 아이엠에프 터졌을 때.
예. 예.
아.
그래서 서울에 있는 두 형제가 전부 직장이 갑자기 다 떨어져 버려요.
아이고.
또 직장만 떨어지면 다행인데 아파트 한다고 청약을 해놨는데 그 당시에는 아파트 청약금을 달달이 내야 돼요.
아이고.
예.
어.
달달이 안 내, 안 내면 안 됐거든요.
예.
그런데 그걸 또 넣다가 안 넣으면은 넣은 돈도 안 줘.
아.
아이고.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예예.
그래서 할 수 없이 제가 퇴직금을 받아가지고
네.
자녀분들 돕는 데 쓰셨군요.
둘이한테 나누어주고 너들은 이거 가지고 살아라.
도와주셨구나. 네.
나는 내 맘, 내가 의해도 내 집안은 꾸밀 테니까 너들은 이거 살아. 해가지고 처리한 <laughs> 그 시절입니다.
아.
어, 진짜. 아니 어쨌든 뭐 그 우리 아내분과 함께 삼남 이녀 두셨다고 하셨잖아요.
예.
근데 또 뭐 또 직장 때문에 또 떨어져 있기도 하고 그러면은 그 다섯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 아내가 좀 고생을 좀 하셨겠어요.
아이고 고생했구만 말도 못하죠.
예.
그리고 이제 우리 아들만 있으면 하지만 촌에 있는 조카들이
예. 아이고.
예.
일 년에 어떨 때는 둘도 오고 최고로 많을 때는 세, 세 사람도 왔었어요.
예.
그럼 애들만 여덟 명 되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그렇지요. 그러니까 하루에 도시락을 최소한도 여덟 개를
아이고. 하나씩만 싸도 여덟 개.
예, 하나씩은. 그리고 그 당시에는 또 저, 저 밤에 야간 공부가 있었잖아요, 중고등.
예, 예.
그때는 저녁까지 싸줬으니까 열 개를 쌀 또, 쌀 때도 있었다, 이겁니다.
얼마나 고생하셨을까요?
그리 얼마나 <laughs> 집에 식구가 고생했다 그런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아버님이 미안해하는 마음을 알겠네요. <laughs> 도시락 하나 싸기도 힘든데 조카들 것까지 이렇게 챙겨서 보낸 아내니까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예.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이제 아까 말씀하시기로는 장애가 있는 이제 막내 아들을 이제 집에 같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예.
케어하시기 힘들지 않으세요?
예. 그런데 요새는 또 장애인 그 대우가 국가에서 참 잘하고 있어요.
네. 음.
야가 지체장애 이 급인데 요새는 장애인을 돌보아주는 도우미가 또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보면 야를 하루에 여덟 시간씩,
어.
여덟 시간씩 아침 여덟 시에 와가지고 오후 네 시 반에 이래, 이래가지고 낮으로는 참 돌봐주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낮으로
예.
노노 케어도 가시고.
활동을, 활동을 할 수 있었지요.
활동을 하고 계실 수가 있는 거죠.
예.
예.
이게 참 옆에 늘 옆에 있을 때는 고맙고 소중함을 모르는데 특히나 지금 지금 요양원에 계시는 김분희 여사님 생각해보면 살면서 어떤 게 제일 미안하고 어떤 게 제일 고마운 그런 생각이 드십니까?
모르지요. 예. 그리 우리 할매가 하던 일을 요새 내가 전부 대신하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 밥도 아침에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반찬도 만들어야 되고, 청소도 해야 되고, 빨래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댕기면 또 다른 일도 봐야 되고, 이렇게 하던 그 모든 것이 그 전에 내가 참 직장에 다닐 때는 뭐 낮이면 되면 나가버리면 전혀 모르는 그 일을 혼자 다 맡아가지고 아들하고 어, 조카들 데리고 그렇게 했, 했다는 걸 이리 생각을 할 때 이건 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예. 예. 평생을 해오셨던 거예요. 예. 사모님께서는.
예.
예. 그런 모든 고마움, 감사함, 미안함을 담아서 생일 잔치 때 아내분을 위해서 편지를 쓰셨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음, 예. 예. 예.
오늘 가지고 나오셨죠.
단 하루 한 시간이라도 즐겁게 해주겠다. 그런 마음으로 시작한 겁니다.
그런 마음 담으셔서 편지를 써오셨잖아요.
예.
직접 한번 좀 선생님께서 읽어주십시오.
<laughs> 그럼 이제 요거는 이제 그 잔치를 하기 전에 우리 할매를 내가 초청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예.
예.
음.
음,
오늘 당신에게 바치는 이 글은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지도 모릅니다. 경상도 문경 땅에서 칠남매 오형제의 넷째 아들로 태어난 나에게 시집와서 아들 셋, 딸 둘을 낳아 기르고 가르치느라 밤낮으로 눈코 뜰 사이도 없이 먹고 싶은 것 못 먹고 입히고 싶은 것도 옷 한 번 번번이 입히지 못했지만 대학까지 보내어 결혼시켰으니 그래도 부모의 기본 도리는 하였다고 생각하네. 그러나 나는 모든 일을 당신에게만 맡기고 그제 열심히 학교 근무에만 열중하였으니 생일상 한번 내 손으로 차려주지 못한 것이 천추의 한이 된 것 같네. 오 년 전부터 당신에게는 예기치 못한 치매가 찾아왔고 요양원 생활을 하니 그동안 고생만 해온 당신에게 내 손으로 생일상 한번 차려주고 싶었어. 아들, 딸들과 상의 끝에 지금까지 구순을 살아온 우리 내외에게 모든 도움을 주신 이웃사촌, 가족, 친척, 친구, 지인 모든 이에게 당신의 생일날을 맞이하여 식사 한 끼라도 대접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네. 당신 옆에 모시고 모두를 만나보고 고맙다고 인사하며 함께하는 즐거움과 기쁨으로 행복한 시간을 잠시라도 함께하면 나의 마음이 조금이나마 위안이 될 것 같아 이번 행사를 준비하였으니 받아주시면 고맙겠네. 대단히 감사하고 고마워서 그날이 오기까지를 기다리겠네.
아유, 너무
네, 우리
아, 정말
이런 내용으로 내가
감동스럽다.
감동입니다.
그러니까 할머니가 어 뭐 알아들었는지 모르지만은 고개만 끄덕끄덕하고 있었습니다.
네.
네, 다 아셨을 거예요. 김분희 여사님 지금도 한 번 더 들으셨죠?
<laughs>
<laughs> 아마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기분이 들지 않았을까라고 어, 한 짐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아내분뿐만 아니라 지금 편지 내용 들으신 모든 시청자분들도 가슴 찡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르신 새해를 맞았습니다. 새해 바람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예, 새해도 그렇고 모든 이에게 올해는 청룡해지요.
예, 그렇습니다.
푸른 용이 승천하는 것처럼 모든 이에게 건강과 행복, 우리 가족 모든 이에게 이 세상 우리 뭐 나라뿐 아니라 온 세계가 전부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이, 그렇습니다.
네.
아, 오늘 이제 구순 아내를 위해서 다섯 번의 생일 잔치를 한 김규오 어르신 모셨는데요. 지금 그래도 약간 병이 있으시지만 요양원에 가면 남편만큼은 알아보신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선생님을 알아보시죠?
예.
음.
근데 아들, 딸도 자, 자주 못 오고 일 년에 한두 번 이제 오면 몰라요.
<laughs> 네, 네.
예.
음.
몰라보고 이제 한참 이 얘기를 하고 하면은 그제 고개만 끄덕끄덕하고 이제 딸은 또 대구 시내에 둘이 있어요.
네. 음.
그 아들은 참 일요일마다 옵니다.
음. 자주 오나요?
네.
아이고.
일요일마다 오고 또 제 밑반찬도 해가지고 오고 이래 와가지고 오면은 이제 딸 둘하고 저하고 이제 서해 같이 가지요.
보러.
네.
같이 가면은 자주 보는 세 사람은
가족들은 예.
알아요.
알아요.
아.
예, 알아봅니다.
그렇군요. 하, 저는 오늘 이제 김규오 어르신 얘기를 들으면서 탄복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아마 하늘도 우리 김규오 어르신의 마음을 알아줘서 우리 김분희 여사님과 두 분 아마 건강히 앞으로 계속해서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살다 보면은 바쁘다는 이유로 가까이 있는 분들에게 소홀하기가 쉬운데요.
네.
사랑하는 분들, 특히 가족을 위해서는 마음을 표현하는 일 아무리 많이 해도 지나치지 않을 겁니다.
맞습니다. 행복이 별거 있나요? 옆에 있는 소중한 사람에게 하루하루 충실하고 또 좋아한다는 표현 해주고 그런 게 바로 행복이 아닐까라는 생각해 봅니다.
그렇습니다. 아침마당 대구, 저희는 다음 주 금요일 아침에 또 새로운 이야기 손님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